62쪽 9번으로 가겠습니다. 승부차기의 성공률이 각각 80%, 60%인 병현이와 지훈이가 두 명 있습니다. 차례로 승부차기를 한 번씩 합니다. 전 차례대로 병현이부터 차고요. 지훈이가 나중에 찬다는 거죠. 적어도 한 명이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을 구했습니다. 구하라 했습니다. 적어도, 자, 이 말이 붙으면 무조건 여사건이라 했죠. 적어도가 다 나왔다. 여사건이다 라고 생각하세요. 100% 여사건입니다. 가보죠. 그리고 승부차기에 성공하는 사건은 서로 독립이랍니다. 즉, 한 사람이 승부차기에 성공하든 안 하든 그 다음 사람이 성공할 확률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겁니다. 서로 독립적으로 승부차기를 한다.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. 이런 얘기군요. 자, 그러면 가보죠. 적어도 한 명 했으니까 적어도가 붙었으니까 여사건으로 갈 텐데, 그러면 1-여사건의 확률이겠죠. 여사건은 뭘까요? 적어도 한 명이 성공한다. 여사건은 모두 다 실패한다겠죠. 모두 다 성공하지 못한다가 여사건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모두 다 성공하지 못할 확률 계산하겠죠. 그러면 처음에 샀던 병현이가 실패해야 됩니다. 자, 성공할 확률이 80%, 80%라는 것은 0. 100 중에 8이니까요. 80%라는 거는 100 중에 8이기 때문에 100분의 80 하면 0.8의 확률입니다. 따라서 성공할 확률이 0.8이기 때문에 1에서 빼주면 실패할 확률이 되겠고요. 이어서 지훈이가 차죠. 지훈이가 성공할 확률은 60%, 100분의 60 해주면 확률은 0.6이 됩니다. 성공할 확률 60%는 0.6으로 계산을 하겠네요. 자, 따라서 성공할 확률이 0.6이면 실패할 확률은 1에서 뺀 1-0.6이 될 겁니다. 이 두 개, 병원이도 실패하고요. 지훈이도 실패하겠죠. 동시에 실패하니까 곱의 법칙을 쓸 겁니다. 두 값을 곱해보면 0.08이 나올 거고요. 요게 여사건의 확률이죠. 여사건의 확률이니까 본 사건은 1에서 여사건의 확률을 뺄 겁니다. 1에서 빼보면 0.92가 나오네요. 퍼센트는 92%의 확률을 가질 겁니다. 자, 각각의 여기 적어도니까 여사건을 쓰되 독립이니까 각각 실패할 확률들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